법정에는 열여덟 살의 네이슨 이바네즈와 에릭 젠슨이 무표정한 얼굴로 판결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지난 일 년 동안 구속된 채 재판을 받고 있었는데 아직은 어린 나이로 매우 지쳐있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얼마 후에 배심원단들은 판결문을 가지고 법정에 나타났습니다. 특히 에릭 젠슨의 부모님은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아들의 인생이 결정되는 판결에 떨리는 마음으로 귀를 기울였습니다. 배심원단들은 이 두 소년 모두에게 일 급 살인죄, 유죄를 판결했으며 판사는 가석방이 없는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에릭의 부모님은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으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이 소식이 뉴스를 통해 전해지자 많은 사람들은 에릭 젠슨이 받은 형량에 의문을 제기했으며 과연 이 판결이 옳은 판결인지가 쟁점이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열네 살의 네이슨은 콜로라도 하일랜드 랜치 아파트로 이사왔습니다. 네이슨은 엄격한 어머니와 변덕스러운 직업에 대한 야망을 가지고 있는 아버지에 끌려 수많은 이사를 다니며 살았습니다. 그의 아버지 로저는 보험 세일즈맨, 제빵사, 프로골퍼 등 여러 가지 직업을 바꾸며 아이오와와 일리노이주, 독일에 이르는 지역으로 가족을 이끌고 삼십 군데가 넘게 이사를 다녔습니다. 네이슨의 주변 사람에 따르면 일이 제대로 풀리지 않았던 아버지는 때때로 폭력적으로 변해 어머니와 네이슨을 위협했으며 이런 환경에서 어머니는 늘 불안해하고 예민한 성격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네이슨은 아버지의 불같은 성격을 두려워했지만 더 큰 고통은 어머니와의 관계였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네이슨의 행동을 극도로 통제했으며 남편에게 받은 학대를 아들을 통해 치유받기 원하는 듯 보였습니다. 네이슨이 친구네 집에 놀러 갔음에도 엄마 줄리는 불안할 때마다 아들에게 당장 집으로 돌아와 자신을 위로해달라며 계속 친구네 집으로 전화했습니다. 수많은 이사로 인해 친구 사귀기에 어려움을 겪고 있던 네이슨은 엄마의 이런 행동으로 더욱 고립돼 가고 있었습니다. 네이슨은 엄마의 전화에 시달리다가 집으로 돌아가 엄마의 넋두리를 들어줘야 했으며 이 관계는 네이슨이 성장함에 따라 점점 발전해서 엄마가 침대에 누워 잠들 때까지 옆에 있어줘야 했습니다.
어느 날부터 줄리는 네이슨을 만지고 키스했으며 남편에게 받지 못한 사랑을 아들을 통해 채워나가려는 듯 성적으로 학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의 폭력과 어머니로부터 성적 학대를 받던 네이슨은 콜로라도로 이사오면서 새로운 친구를 사귀게 됩니다. 그는 새로 이사간 아파트 근처 피자 가게에서 일하게 됐는데 그곳에서 브렛 베이커라는 아이를 알게 됐습니다. 그들은 동갑내기로 함께 일하면서 친하게 지내게 됐는데 브렛의 친구인 에릭 젠슨도 함께 놀게 되면서 드디어 네이슨은 두 명의 친한 친구가 생겼습니다. 에릭은 펑크 록밴드를 조직해서 자신의 집에서 연주를 하곤 했는데 이때 네이슨을 초대해 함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여느 십 대들처럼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재정적으로 안정된 집안에서 풍요롭게 자란 에릭은 평범한 아이였고 부모님 역시 사랑이 많으신 분들이었습니다. 이 세 명의 친구들은 함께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네이슨이 가정에서 학대당하고 있다는 것을 눈치채기 시작했습니다. 네이슨은 에릭 집에 오면 집으로 돌아가기 싫어했으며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 되면 굉장히 불안해하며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네이슨의 엄마는 수시로 에릭 집으로 전화해서 아들을 바꿔줄 것을 부탁했는데 이 모습은 아들에게 굉장히 집착하는 평범하지 않은 어머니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네이슨은 자신의 집안일을 이야기하는 것을 꺼렸습니다. 그는 그냥 평범한 아이로 보이기를 원했으며 어머니에게 성추행 당하고 있다는 사실은 그에게는 너무나 부끄럽고 수치스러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네이슨은 브렛과 에릭에게 학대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털어놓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두 친구들은 굉장한 충격을 받았으며 네이슨을 도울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친구가 힘들어한다는 것을 누구보다 절실하게 느꼈던 에릭과 브렛은 얼마 후에 부모님께 말씀드려 네이슨의 학대에 개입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부모님들은 네이슨의 상황을 사회복지사에게 알렸고 그 가정을 방문해 조사해 줄 것을 요청했지만 기관은 어린아이들을 먼저 지원해야 된다는 이유로 청소년인 네이슨을 돌볼 자원이 없다는 말만 들었습니다. 에릭과 브렛은 네이슨을 도울 방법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네이슨을 잘 다독거리며 그에게 힘이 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네이슨은 아버지가 자신을 죽일 것 같다는 이야기를 자주 하며 몹시 불안해했으며 아버지의 폭력에 지쳐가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아버지가 집에 없을 때에도 편히 쉬지 못하고 어머니에게 성적으로 학대당해 모멸감이 극에 달하는 듯 보였다고 합니다.
극도의 정신적 불안을 가지고 있던 네이슨은 결국 술과 마약에 손대기 시작했으며 이 사실을 친구들에게 실토했습니다. 네이슨의 유일한 안식처는 에릭과 브렛이었습니다. 에릭은 집에서 음악을 들으며 여유로운 저녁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네이슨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그는 어두운 목소리로 엄마가 자신을 미주리 군사학교로 보내기 위해 서류 작업을 마쳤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엄마는 술과 마약을 하는 아들은 필요 없다고 소리치며 이 군사학교에서 절대 빼내주지 않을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네이슨의 목소리는 엄마에 대한 증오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네이슨은 힘든 환경 속에서도 친구인 에릭과 브렛을 의지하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던 상태였으므로 이들과 헤어져 또 다른 환경에 적응해야 한다는 것은 그에게 절망 자체였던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네이슨은 에릭에게 집에서 도망쳐야 할 것 같다고 말했는데 에릭은 아무래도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다는 불길한 생각이 들어 그의 가출을 돕기로 했습니다. 네이슨은 집으로 돌아가서 간단한 짐만 챙겨 나와 그들은 다시 만나기로 약속했습니다. 약속한 장소에서 에릭은 계속 기다렸지만 네이슨이 이십 분이 지나도록 나타나지 않자 그의 집으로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에릭과 약속한 네이슨은 간단한 짐을 챙기기 위해 집 안으로 들어서자 엄마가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네이슨은 방에 들어간 후 다시 백팩을 메고 나오는 모습을 보고 줄리는 소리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줄리는 아들에게 집 밖으로 한 걸음도 나갈 수 없으며 너를 영원히 군사학교에서 나올 수 없게 만들어주겠다며 그를 밀치기 시작할 때 열여섯 살의 네이슨 이바네즈는 그 순간 정신줄을 놓고 말았습니다. 그는 지금까지 어머니에게 받았던 성적 학대와 언어폭력, 자신을 컨트롤하며 때리던 모든 기억들이 떠올라 벽난로 옆에 놓인 꼬챙이를 집어들어 마흔세 살의 엄마 줄리를 내려 찍기 시작했습니다. 눈이 뒤집힌 네이슨은 그의 어머니를 인정사정 없이 내려치고 있을 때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지만 그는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문을 계속 두드리던 소리는 문을 부수는 소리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집 안으로 들어왔는데 네이슨의 절친 에릭 젠슨이었습니다. 에릭은 문 밖에서 줄리의 고함 소리를 듣고 집안에서 큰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아채고 발로 문을 부셨습니다. 에릭은 문을 부수고 소리가 나는 쪽으로 달려갔을 땐 네이슨이 엄마를 죽일 듯이 때리고 있었고 피는 사방에 튀어 있었습니다.
놀란 에릭은 다시 현관 쪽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에릭은 얼마 후 천천히 다시 사건 현장으로 다가갔을 때 그때는 네이슨이 자신의 엄마 머리에 비닐봉지를 씌우고 목을 조르고 있었습니다. 친구가 엄마를 살해하는 현장을 바라보던 에릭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친구의 엄마 줄리의 몸은 피로 범벅이 되어 있었으며 에릭은 어찌할지 몰라 조금 떨어진 거리에서 지켜만 보고 있었습니다. 네이슨은 엄마의 목을 졸라 그 자리에서 살해한 후 엄마의 몸이 축 늘어지는 것을 보고 그제서야 에릭을 쳐다봤습니다. 네이슨의 눈에는 두려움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둘은 한동안 서로 바라보다가 에릭은 네이슨을 도와야 한다는 생각으로 사건 현장 청소를 함께하기 시작했습니다. 에릭은 브렛에게 전화 걸어 상황을 설명하고 빨리 사건 현장을 함께 청소해 줄 것을 부탁해 브렛 역시 줄리의 물건을 버리는 것을 도왔습니다. 그들은 엄마 줄리의 물건을 모두 버리고 그녀가 동네를 떠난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시신도 옮겨 놓았습니다. 이 일은 순식간에 일어났고 에릭과 브렛은 사건 현장으로부터 도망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다음날 경찰은 동네를 순찰하는 중에 공원에서 피가 많이 묻어있는 옷을 입고 앉아있는 아이를 발견하게 되는데 네이슨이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체포됐으며 이틀 뒤에 경찰은 에릭과 브렛을 경찰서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에릭과 브렛은 곧 보석으로 석방됐지만 두 달 뒤에 에릭은 사건 현장을 지켜만 보고 적극적으로 구조활동을 하지 않은 점과 사건 현장을 청소하고 네이슨이 도망갈 수 있도록 도운 점으로 기소됐습니다. 결국 이 사건으로 네이슨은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고 사건 현장에 서 있기만 했던 에릭 젠슨 역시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에릭의 부모님은 강력하게 항소했지만 살인에 가담한 것으로 판결나면서 에릭은 평생 감옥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연방정부는 청소년의 상황인지 능력이 성인에 비해 덜 발달됐다는 연구가 통과되면서 이에 따른 범죄 처벌도 조정돼야 한다는 의견이 강력하게 형성됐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전에 일어난 청소년 사건에 이런 점이 적용되지 않았다는 것이 고려되어 다시 선고하라는 판결이 내려졌으며 정부는 각 주의 이천십이 년 이전의 청소년 사건에 대해서 재판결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콜로라도 대법원은 이것을 받아들여 이천십팔 년 가석방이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은 청소년 수감자의 재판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네이슨 살인사건이 다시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는 부모님으로부터 학대받은 정황을 인정받아서 콜로라도 주지사로부터 사면받는 여덟 명 중에 한 명으로 포함되어 가석방이 있는 종신형으로 형이 감해졌습니다. 다시 열린 재판에 참석한 에릭은 네이슨이 살해할 때 적극적으로 구조하지 않았던 것과 살해 현장을 함께 정리한 것 역시 법을 어긴 행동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에릭은 천구백구십구 년 수감 생활을 하면서 학사학위를 취득했으며 수감자 상담 프로그램도 운영해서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수감자를 상담해주며 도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천삼 년에 네이슨이 에릭은 살인에 가담하지 않았다고 증언해준 것이 받아들여져 이천삼십구 년에 가석방의 자격을 얻을 수 있는 형으로 감형되었습니다. 네이슨은 부모님에게 학대당한 것이 인정되어 에릭보다는 더 적은 형량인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가석방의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직접적인 살인에 가담하지 않은 에릭의 형량이 너무 높다는 탄원서가 주지사에게 계속 들어왔으며 콜로라도 대법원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자신의 방에 있던 에릭에게 전화가 왔다는 통보를 교도관으로부터 받고 그는 전화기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한 남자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주지사님의 특별 사면이 승인되어 내일 석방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에릭은 지금 무슨 말을 들었는지 정신이 없었습니다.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당신은 내일 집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칠일 우정을 소중하게 생각했던 철없던 에릭 젠슨은 그동안의 죗값을 치르고 사랑하는 가족들 품으로 이십일 년 만에 돌아갔습니다.